아, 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끝나자마자 갑자기 이렇게 하려니까 많이 쑥스럽네요. 예, 오늘 저희 이렇게 우리 문선 배우 빼고는 막공입니다. 예. 예, 그럼 일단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저희 연극 환상동화 배우들의 마지막 무대가 이어지는데요. 지난 11월 시작한 연습부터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관객 여러분의 애정어린 관심과 사랑 덕분에 어려운 시국에 이 환상동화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마지막 공연인 벌써부터 우리 인교진 씨의 눈에는, 교진 씨의 눈에는 <laughs> 눈물이 그렁그렁한데요. 일단 배우들의 좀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술강대 역을 맡았던 안창용입니다. 예. 네. 이게 올라가기까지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한번 연습을 했다가 못 올라가고 공연이 올라가기 전에 막이 올라가지도 못하고 끝났었는데 이번에 다시 올라가게 돼서 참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너무 기뻤고요. 무사히 이렇게 끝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사실 아쉽거나 그런 점들도 되게 많고 한데 솔직히 특히 오늘 환상동화 같은 경우는 후회 없어요. 정말 후회 없이 연습했고 무대 위에서 같이 하는 배우들과 재밌게 숨 쉬면서 서로 마주 보면서 눈 보면서 진실되게 솔직하게 연기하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무사히 건강하게 끝난 것만 해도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무사히 공연을 올릴 수 있게끔 항상 저기 무대 뒤에서 항상 힘써주시는 우리 대표님과 그리고 스토리피 우리 PD님 그 외 스태프분들과 또 우리 뒤에서 고생해주시는 분들 엄청 많거든요. 항상 뒤에서 우리를 위해 항상 애써주시는 우리 스태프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기서 손을 막 흔들고 있네요. 하트를 하고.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건강 많이 조심하시고요. 저희도 건강 조심하게 조심할 거고요. 또 앞으로 다른 무대에서도 진실되게 솔직하게 재미있게 연기할 수 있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해준 배우들 너무 재밌었고 행복했습니다. 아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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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네, 그 즐거움이 관객 여러분들께 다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술은 계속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힘든 일이 있어도 여러분들도 예술을 보면서 버텨내시고 건강하시고 우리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사회자로 돌아왔는데요. 네, 아유, 네, 창용 배우님 소감 잘 들었습니다. 예, 그럼 이제 다른 배우 소감을 들어볼 텐데요. 저기는 이제 끝났으니까 문선 배우는 사실 내일 남았어요. 근데 굳이 자기가 한마디 꼭 해보고 싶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근데 안 시킬 수 없으니까 우리 독일 유학파 문선 배우께 마이크 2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마리 역할의 윤문선입니다. 이 시간이 안 오기만을 기다렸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안 오기만을 기다렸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다가온 게 정말 너무 많이 아쉽네요. 하고 지금 같이 한 배우들이 19년도 같이 했던 배우. <laughs> 정이 정말 많이 들었는데 <laughs> 이렇게 작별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정말 많이 슬프네요. <laughs> 안 울려고 했는데 <laughs> 예. <laughs> 이렇게 됐는데 저는 내일 한 회차가 남기는 했는데 오늘 제가 마지막인 분들께 저는 먼저 작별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환상동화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와 함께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laughs> 정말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팀에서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윤문선 배우의 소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항상 저 때 풍선의 그림을 열심히 그려준 아주 금손입니다. 정말 잘 들었고요. 다음은 해볼 사람. 그래. 그럼 원하면은 사랑이 백동현 배우의 우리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랑광대 역 맡고 있는 백동현입니다.
네, 그죠. 이제 겨울이 와서 환상동화가 찾아왔고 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으니 저희가 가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많이 힘든 시간들을 겪어오면서 이렇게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환상동화가 가지고 있는 메시지가 지금의 어떤 많은 상황들과 잘 맞는다는 생각들을 공연을 하는 내내 계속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고 싶었던 얘기들이 여러분들께 고스란히 전달될 수 있기를 항상 바라면서 공연에 임했었는데 네, 잘 되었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19년, 20년, 21년, 그리고 22년 이렇게 많은 기간 동안 쭉 저희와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네, 저희는 또 다시 날씨가 차가워지기 시작하면, 입에서 입김이 나오기 시작하면 어느샌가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주셔서 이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시려고요? 제가 사회인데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네, 다음은 <laughs> 최정헌 배우의 한스 역할, 최정헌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스 역할의 인규 아니 최정헌입니다. 네. 예, 아 오늘까지 할 줄은 몰랐어요, 진짜. 와. 진짜 19년도부터 지금 22년까지 햇수로 4년 이제 보고 있는데 정말 그 다른 작품도 정말 좋지만서도 환상동화만이 가진 특유의 그 팀워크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했고 공연장 오는 하루하루가 기대가 되고 항상 아이디어 회의할 때 한스도 옆에 있어서 <laughs> 항상 같이 너무 즐거워요. 정말 형들이 너무 좋고 또 동현, 문선 너무나 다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항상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이나 조금 아쉽고 좀 아쉬움이 더 큰 것 같은데 우리 동현 배우 말대로 또 겨울이 돼서 꼭 언젠가 다시 찾아뵙는 그날까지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아 이건 정말 진심으로 12월 12일부터 극장 찾아와 주신 관객 한 분 한 분이 정말 이렇게 더 감사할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더더욱이나 또 감사드리고 저희 정말 열심히 건강하게 잘 할 테니까 앞으로도 극장 꼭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네. 다음은 저기 우리의 전쟁광대. <laughs> 또, 네, 시작하세요. 네.
네. 전쟁광대 역을 맡은 배우 장지후입니다. 좀 머리가 많이 망가졌지만 이 모습이 제일 전쟁광대 지금 이 모습이랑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먼저 글쎄 뭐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그냥 또 불미스럽게 그냥 몇 회차 또 저 대신 그 강상준 배우가 회차를 좀 진행을 했었는데 뭐 어떻게 됐든 그냥 그런 상황이 생긴 거가 저도 너무 안타깝고 또 여러분들도 많이 안타까우셨을 텐데 너무 죄송해요. 너무 죄송하고 하지만 이렇게 또 다시 건강하게 마지막 무대를 복귀 무대이자 마지막 무대를 <laughs> 하게 돼서 뜻깊습니다. 사실 환상동화가 끝나는 거는 항상 <clears throat> 그 한바탕 소란이 끝난 이후에 찾아오는 그 이상한 정적이 있어요. 네. 막 신나게 놀다가 갑자기 해질 즈음 돼서 친구가 집에 갈게 그냥 이런 느낌이어서 너무 재밌었는데 막 땅 따먹기도 하고 우리가 여기서 땅 따먹기만 했냐고요. 더 많은 것들을 했잖아요, 우리가. 그런 걸 다 끝내려니까 항상 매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지금 이 순간에 와 계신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공연 시작 이후로 극장을 쭉 찾아주셨던 관객분들을 대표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찍고 계시니까 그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환상동화 오픈 이후로 쭉 국립극장, 달오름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너무 힘을 얻어서 공연하면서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고 오히려 힐링받고 제가 더 재밌게 놀다가 돈을 제가 내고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여기 오는 발걸음이 너무 가벼웠고 설레었고 그랬습니다. 창용이 형한테 너무 고마워요. 창용이 형, 진짜로 창용이 형이 정말 선배로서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선배는 아니지만 그래도 형으로서 진짜 많은 역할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지금 2년 준비했어요?
예, 뭐 오래 했죠?
<laughs> 2년을 준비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마지막 공연 무대에 서 있는 형의 모습을 보니까 또 마음이
대본만 집에 여러 개 있어요. <laughs> 대본이 너무 많아.
이게 또 갑자기 미어지네요. 어쨌든 정말 너무 고생 많았고 형 때문에 너무 재밌었고
얘기해줘서 고맙다.
<laughs> 그리고 정헌이 넘어갈게요. 정헌이는 넘어가고 어쨌든 동생들 너무 고맙고 여기 뒤에 계시는 모든 스태프진들, 예, 이사님, 대표님, 모든 감독님들, 뒤에서 커튼이 닫히면 분주히 움직이던 모든 사람들, 여기 지금도 말이 길어지는데 저 사람들은 언제까지 말을 할까? 도대체 이 공연은 언제 끝나는 것인가? 특히 장지후가 하는 날은 러닝타임이 더 긴데 도대체 저 사람은 왜 마이크를 놓지 않는가? 하면서도 자세 흐트러짐 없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안전과 극장의 안전을 위해서 수고해 주시는 많은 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같이 한 배우분들이지만 다른 또 페어도 있지만 정말 사랑스럽고 정말 좋네요. 이렇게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쉽고 너무 정말 저희 보시다시피 팀워크도 좋았고 행복하게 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인사가 끝이 났네요. 네. 근데 저희는 끝났지만 또 우리 문선 배우와 또 다른 페어의 또 낮 공연, 저녁 공연이 있으니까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이 어려운 시국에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저희 정말 감사했고요. 정말 정말 진짜 많이 감사했습니다. 절대 잊지 않을 거고요. 그 마음 저희 그대로 받고 다른 어느 공간에 가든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진실되게 솔직하게 할 수 있는 배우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이제 돌아가셔야 되니까 또 많이 언덕이 기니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